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로 장기투자하는 아마추어 장아치입니다. 존경하는 쌤분들, 이천이십 년 초특급 배당에 당첨되신 걸 축하드리며 초특급 배당 열차에 탑승하신 것 대단히 환영합니다. 오늘 드디어 이천이십 년 사 분기 마지막 거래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 배당 하나만 보며 달려오신 점 대단히 존경하고요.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가가 상당히 고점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믿고 삼성전자의 미래를 믿고 하락해도 좋다 이러면서 과감하게 배당금 챙기시느라 상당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도 오늘 시초가에 가지고 있었던 현금 탈탈 털어서 주식 매수하였고요. 드디어 오백 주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캬, 오백 주. 누군가에겐 참 적은 주식 수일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 오백 주는 남다른 애증이 묻어나는 주식수인데요. 처음 삼성전자에 투자하기 전 보통주를 사야 하나 우선주를 사야 하나 그것부터 고민했던 당시 오백 주는 꿈도 못 꿨는데 점점 제 투자 방법이 스스로 적응을 해가며 어느덧 오백 주까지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록 제 단기 목표 이천 주까지는 아직 천오백 주라는 아주 큰 산이 남았지만 이 또한 무조건 해낼 수 있겠다는 느낌을 지금도 팍팍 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저 혼자 했다면 절대 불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말이 오백 주지 오백 주를 모으기 위해 제가 사용한 투자 원금은 이천만 원이 넘었으며 이천만 원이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니잖아요. 얼마나 소비 욕구를 참아가며 지금까지 해내왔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이 모든 게 쌤들을 만나 뵙고 서로 의지해가며 투자? 아니 적립을 하였기 때문에 올해 목표 오백 주를 달성하지 않았나 깊게 생각해보고요. 쌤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저에게 지금껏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서로서로 축하해주며 초특급 배당열차 안에서 투자에 있어 정말 중요할 것 같은 이야기 나눠보고 싶어서 영상 제작하게 되었고요. 이 영상이 저의 성공적인 장기투자, 쌤들의 성공적인 장기투자에 큰 의지가 되고 큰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팔 일이 드디어 끝이 났네요. 제가 본격적으로 삼성전자 우선주를 매수해온 지 벌써 네 번의 분기가 지나갔습니다. 저는 일 분기 때부터 삼성전자의 배당 투자를 진행해 왔는데요. 제가 하루하루 삼성전자만 생각하며 살았었습니다. 요즘이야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했으니까 주가 상승에 대한 즐거움이 있었지만 계속 그랬었던 건 아니었죠. 쌤들 기억하시나요? 코로나십구가 터지고 주가 폭락으로 인해 동학개미운동이 벌어졌지만 사월, 오월 달에 생각보다 주가 상승이 나와주지 않아 많은 분들이 좌절하고 상심도 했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참 웃기지 않나요? 이때가 엄청난 기회였습니다.
이렇게 저점 매수의 기회를 계속 줬는데 왜 수량을 많이 늘리지 못했을까요? 지금과 똑같은 생각이었을 겁니다. 생각보다 반등이 나와주지 않아 괜히 매수했다가 주가가 또 폭락하면 어쩌나 라는 불안감 때문에 쉽게 매수를 못했을 것입니다. 그 불안감만 없었다면 주식 수는 주식 수대로, 수익은 수익대로 아주 대박이 났을 텐데 조금 아쉽지 않나요? 와, 이때 가격이 대체 얼마야? 사만 원대라뇨. 이제 평생 다시 사만 원대를 볼 수 있을까요? 전 절대 못 볼 것 같습니다. 뭐 아쉽지만 어쩌겠습니까? 과거에서 이제 배우면 되고요. 앞으로 더 잘하면 되는 것입니다. 비록 몇 개월 만에 삼만 원이나 가격이 상승하였지만 저는 지금도 싸다고 생각합니다. 삼 개월 전이나 지금이나 매수에 대한 불안함의 이유는 똑같습니다. 삼성전자 주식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며 노후를 대비하고 부자를 꿈꾸며 투자를 하고 싶지만 혹시나 아주 혹시나 물리게 될까봐 그게 불안해서 아닐까요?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삼성전자 물리면 어떻습니까? 삼성전자에 물리면 물리는 대로 계속 꾸준히 물도 타고 수량도 늘리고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지금의 가격에도 계속 싸다, 사야 된다 라고 하는 이유는 장기 투자라는 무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장기 투자를 하게 된다면 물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당장 눈앞에 수익에 욕심을 낸다면 지금 현재 주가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봐도 미친 듯이 상승만 했었던 두 달이었습니다. 당연히 단기적으로 다가온다면 위험한 자리죠. 하지만 장기 투자에 포커스를 맞추어 접근하신다면 고점에서 매수를 하더라도 앞으로 많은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물려도 상관없습니다. 배당은 계속 나올 것이니 은행 이자보다 많은 배당 챙기시면 되고요. 주가는 미래가 알아서 끌어올려 줄 것이니 쉽게 쉽게 장기 투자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난 몇 개월 동안 불안함과 고민만 한 동안 주가는 미친 듯이 치솟았습니다. 제가 장기 투자를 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매수 타점을 고민하고 제 자신과 타협하고 그러다가 지금까지 단 한 주도 못 샀을 것입니다. 장기 투자를 했기 때문에 꾸준한 매수를 계속 해온 것이고 배당만 생각하며 주식 수에만 집중한 결과가 바로 지금의 주가입니다. 보상이 따라온 것이죠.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일찍 오른 느낌도 있지만 주가를 조작할 수 있는 세력도 아니고 주가 움직임에 맞게 장기 투자자들은 평소 하듯이 비싼 가격에도 꾸준한 매수만 진행해왔다면 주식은 전보다 비싸게 샀을지언정 계좌 안에 수익률과 수익금은 부근하게 올라가 있을 것입니다. 과거 얘기해봤자 속만 쓰리지 앞으로가 더 중요하겠죠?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쌤들 중에 현재 자기 평단가가 너무 높다며 평단가가 낮으신 분들을 부러워하고 자신이 초라해 보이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는 지금 그런 마음 다 의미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겠어요? 제가 저의 희망을 갈아놓고 만든 십 년 뒤 희망 주가입니다. 저는 이 주가가 희망으로 끝나는 게 아닌 현실이 될 수도 있겠다는 확신을 갖고 꾸준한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의 단골 멘트 나갑니다. 지금의 주가 보이시나요? 바로 여기입니다. 가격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이 차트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지금 고점처럼 보이는 주가가 미래에는 다 의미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우리 우스갯소리로 나이 한두 살 차이면 나이 들어서 다 똑같다고 친구 먹고 하잖아요. 삼성전자 평단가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의 평단가가 두 계좌를 합치면 오만 원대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이야 싸게 보일 수 있겠지만 십 년 뒤 열 배의 주가 상승이 실현된다면 오만 원대나 칠만 원대나 다 똑같습니다. 친구들끼리 만나서 야, 너 평단가 몇이야? 나 오만 원대. 너는? 나? 칠만 원대. 우와, 겁나 싸게 샀네? 현명했네. 이러면서 서로 칭찬해주고 난리 날 겁니다. 주식을 하루하루 보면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오 년, 십 년 이런 식으로 장기적으로 접근한다면 고점에 물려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십 년 뒤 칠만 원이고 오만 원이고 다 의미 없는 평단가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지금도 보면 오만 원대가 싸다고 느껴지시잖아요. 저보다 더 싸게 사신 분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사만 원대나 오만 원대나 지금 보면 다 저점같이 보이죠? 칠만 원에 추가 매수해도 십 년 뒤 주가만 생각하고 꾸준히 주식수 모으시고요. 투자 원금 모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배당받을 자격도 받으셨겠다. 이 배당을 언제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해 하실 수 있잖아요. 보통 다른 분기에는 배당 기준일 이후 두 달 정도 후면 배당금이 지급되지만 사 분기 배당금은 조금 특별합니다. 내년 사월 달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아직 삼성전자의 공식적인 발표가 없어서 특별배당 또한 이때 같이 지급될런지 확신할 수 없지만 아마 같은 날에 지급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찌됐건 특별배당으로 많은 주주들 꼬셨으니 정말 정말 좋은 소식 빨리 발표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특급 배당 열차 안에서 서로를 축하해주고 다독여주는 시간을 가져보았고요. 비록 실시간은 아니지만 댓글로 모두들 수고했다, 축하한다 이렇게 한마디씩 남겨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십 년 뒤 모두 저점 매수에 성공한 동지들입니다. 서로 조언과 격려도 해주시고요. 축하도 해주시면서 앞으로 서로가 의지하며 오 년, 십 년을 버틸 수 있는 동료가 되어 주십시오. 저는 내년에도 저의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쌤들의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곁에서 끝까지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파이팅 한번 외칠까요? 파이팅!
이제 남은 건 내일 배당락일입니다. 과연 배당락일에 어떤 모습으로 주가가 흐르게 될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 폭락파 대 배당파. 지금에야 승자, 패자가 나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결국은 주가는 우상향합니다. 우려했던 일이 현실로 다가와 정말 폭락이 나온다고 한들 내년 반도체 슈퍼 사이클을 믿으시고요. 내년 초대박 배당 성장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뀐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삼성전자의 미래 펀더멘탈은 여전히 밝고요. 삼성전자 없이는 미래도 없습니다. 모두들 상승장에도 하락장에도 흔들리지 않고 꾸준한 매수 이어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삼성전자로 특급 배당받는 아마추어 장아찌였습니다. 감사합니다.